아니 미쳤나? 네이스 속타 맞았다. <laughs> 아 좋아요. 아, 아, 나 용둥 영승 이 패인데? 잘할 수 있나? 님들 유튜브 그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발라, 타커, 루슈 다 살았다.
응, 루시우야.
발라 타커 가져가는 거 아니야? 저기.
아, 발라타커 가져가면 별로예요.
<laughs> 아, 이거 잠깐만. 트레이서로 발라 잡으면 모르지 않음?
해결사가 왔어.
아, 다 잡지 뭐. 아니, 이길 수 있어요. 가주아! 가주아, 이 사기캐 놈들. 다 팬다. 연우님, 나 이거 잡을.
이거요? 근데 그거 가면은 밑에 뺏길 것 같은데?
오케이.
시간 다 됐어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근데 이거 용 켰다, 용 켰다.
와, 잠깐만. 못 잡았어.
일단은
깨비.
아까 여기 있다.
여기 가지로.
잡나요?
이 정도쯤이야.
아비.
해준다.
빨리네. 오, 나이스.
오!
잡았다, 발라.
아까
오케이, 한번 이렇게 들어오면 죽어야지.
나이스.
어딜 들어오는 거야.
역시.
top 한번 가야겠다. 하나?
아이고.
잡으면 됨.
내 마음이야.
나이스.
안 돼, 안 돼.
대학가 온다, 대학가 온다.
눈 깜짝할 새 공격할게.
대학가 빠졌, 다 빠졌는데?
아이고.
나 top 좀 봐줄게요.
이거 먹고 있어요, 여기.
내려가고 있긴 한데 좀 늦음.
알겠다. 그곳으로 가겠다.
어? 쟤 투사 뭐야? 들어가도 되겠는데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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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너
나 고치 나한테 쓰겠네.
시간 다 됐어.
음.
아, 고치제야?
아, 난 잡어.
오케이, 일단 잡아.
잡으면 이득.
내려가는 중? 뒤에 발레 알려줄게. 아, 이거 루시 살려야 되는구나. 오케이. 대학가 왔다.
빼주고. 어, 베아카 좋은데? 확실히 잘하셔. 나 바로 다 발라 물어버리고 싶은데? 아니, 미쳤나?
내가
나이스! 뭐 되나? 잠깐만, 나 펄스가 없어요.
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?
와, 된다, 된다! 와, 나이스. 이게 바로 팀 차이.
일단 좀 밟을게요.
나이스, 나이스. 나 펄스 폭탄 있어요. 끈끈이. 바로 열 수 있어, 여기 미드에 있는 애들. 까비? 오케이, 궁 많이 뺐다. 오케이, nice.
훨씬 낫네.
Nice, nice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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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오, 나이스.
빼자, 빼자. 나이스, 나이스. 아니, 똥캐들 반란. 나이스, 빵철님 아주 좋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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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치 뺐다. 아. 나이스! <laughs> 폭탄 맞았다. <laughs> 아, 좋아요. 아, 잠깐만. 근데 빵철님.
낫네.
잠깐, 잠깐 다른 거 때렸어, 나.
서령.
아니, 트레이서 어디 때리냐고. 된장.
뭔가 느낌이 안 좋아.
아, 뺏겨도 돼, 뺏겨도 돼.
아, 비빌 수도 있으면
내 마음이야.
발라 솔킬! 아, 씨, 까비. 잠깐만, 이거 이러면은 이거 살릴 수 있나? 나이스. 잠깐, 잠깐, 잠깐. 오케이. 헉? 어디가? 와, 잠깐만. 이거 게임 방금 그거 됐는데?
괜찮아. 이십 가죠, 이십.
와, 렉 걸려. 다 잡아! 와!
따기 파이브! 따기 파이브!
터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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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져.
간다, 너프된 따기 파이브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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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와, 쿨타임 안 도는 거 봐. 와, 쿨타임 안 도는 거 봐.
<laughs> 달달해요잉? <laughs> 아니, 똥캐들 안 되지. 아, 아니, 똥캐들이래. 음, 사기캐들 들어도 안 되지. 어? 안 돼, 안 돼. <laughs> 로나라가 그래도 그 잘 봐줘가지고 저는 확실히 밑에서 라인을 꽉 잡고 있는 딜러들이 저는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로나 나이스, 이겼다. 잘했다, 잘했다.